시작.
검은 무늬, 하얀 털 고양이, 귀에는 상처, 내가 밥을 주면 어린아이인 듯 두 손을 뻗는다. 우리 할머니는 고양이를 싫어한다. 몽둥이 하나, 고양이 발바닥, 달달한 사탕, 꼭 한번 먹어보고 싶다. 밥을 주면 허겁지겁 옆에 있던 고양이, 나도 먹을래. 내 잔소리, 우리 엄마 잔소리, 나는 고양이 엄마.
라면은 새벽에 먹으면 가장 맛있다. 라면은 친구 것 뺏어 먹을 때 가장 맛있다. 아침 거른 날 교실 구석에 유통기한 다 돼가는 컵라면. 끓인 물 넣고 기다리는 시간 3분이 3시간 같다. 쩝쩝쩝. 금방 비었네. 또 먹고 싶다. 그럼 이제 나리 무파마 뺏어 먹을까?
맞아.
나 엄마랑 비위가 약하다고.
그래.
그래도 비위 안 좋게 안 좋아.
그럼 민지야, 네가 먹는 그거 아이스크림.
하필 이렇게 엄청 많이 맛있는 걸 먹을 때 갑자기 이상한 소리가 들리면 아, 나 전부 다 돼. 응, 맞아. 입맛 다 나가.
매일 옆에서 충전되는 휴대폰이 날 깨운다. 잠자는 사자의 코털을 건드린 것이다. 제2의 엄마가 잠에서 깨라고 소리를 지른다. 빰빠라빰빠빰빰. 엄마도 날 깨우러 다가온다. 엄마와 제2의 엄마가 콤비를 맺었다. 그들은 환상의 듀오였다. 집안이 소란스러워졌다. 난 속으로 생각했다. 오늘 토요일인데 좀 쉬고 싶다.
자.
똥개. 하교한 후 집에서 들린다. 똥개 소리. 그리고 못 참겠다. 너무 시끄럽다. 맨날 왈왈왈. 그래서 종목 눈싸움. 오늘은 지기 싫어 더욱 눈을 부릅떴다. 똥개도 지기 싫은지 눈을 부릅뜨고 결과는 똥개 승. 똥개는 내가 이겼다 라는 눈빛이다. 또 다시 똥냄새 공격. 범인은 똥개.
우리 아빠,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주시는 우리 아빠, 떡볶이, 고등어 김치찌개 등등. 나와 동생은 밥을 두 그릇째 먹고 있습니다. 같이 놀아주시는 우리 아빠, 가위바위보, 샌드위치 놀이 등등. 아빠께서 놀아주실 때마다 우리 집은 웃음이 끊이질 않습니다. 우릴 위해 일해주시는 아빠, 손은 항상 상처투성이, 아빠는 항상 괜찮아 라고 말하십니다. 이런 것들을 하는 아빠 손을 보니 거칠거칠 까끌까끌 사포 같은 아빠 손. 아빠는 우리를 보고 웃으십니다.
오늘 엄마와 시골 미용실에 갔다 왔다. 처음 머리 자르기 싫었지만 끝나고 엄마 차에 갈 때 도로에서 트럭만한 차가 와서 아슬아슬하게 달려서 겨우 엄마 차에 왔다. 그때 엄마가 나에게 "야! 차에 치이고 싶어?" 그때 나에게는 화를 냈지만 지금은 걱정인 것 같다.